자폐증은 빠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하지만 주요 대학 병원 진료만 평균 3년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치료가 진행된다 해도 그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에 가족이 직접 치료사가 돼 전문 진단과 증상 개선 활동을 도울 수 있는 디지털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지은 기자입니다.
말소리에 반응하는 아동과 반응이 없는 아동, 자폐 스펙트럼 증상을 확인하는 호명 반응을 AI가 분석합니다. 이 AI 모델은 생후 약 8개월부터 자폐 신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아기에게 웃어줬을 때 배냇짓이 아닌 웃음을 분석하는 겁니다. 자폐 스펙트럼, 즉 ASD는 만 12개월부터 징후를 감지할 수 있고 18개월부터는 진단이 가능합니다. 24개월 이전 개입이 사회적 상호작용과 언어 발달에 더 큰 효과가 있다는 게 의학계의 일반적인 입장. 하지만 국내 평균 진단 연령은 만 4에서 5세경인데다 아직 치료제가 없어 조기 진단과 집중행동 치료를 통한 개선이 중요합니다. 이에 정부는 아동 자폐의 조기 진단과 치료를 위한 자폐 혼합형 디지털 치료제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뇌의 가소성이 가장 높은 0에서 6세 시기에 효율적인 조기 진단과 치료가 이뤄지게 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평가를 받기를 원하는 영유아나 부모님들에 비해서 너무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균 주요 대학병원들의 진료 대기가 평균 3년이 걸립니다. 영유아기의 변화를 일찍 발견해서 거기에 대해서 조기 치료하는 것이 나중에 아이들의 사회성 회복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연구팀은 AI 진단 모델과 함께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게임이나 애플리케이션은 아동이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자폐의 경우 모방 행동이 부족해지면서 소근육 발달이 지연되고 활동량이 감소하면 대근육 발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신체적 활동을 돕는 겁니다. 이후 AI 알고리즘을 통해 아동의 반응과 신체 기능 발달 수준 등을 분석하고 개인 맞춤형 과제를 제공합니다.
1200명의 자료가 지난 3년간 저희들이 다 모아져 있는 상태고요. 다양한 바이오마커와 디지털 phenotype들을 모두 갖춘 그런 일종의 데이터베이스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는 AI 기초 모델링이 만들어진 것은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초기 진단, 특히 조기 진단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더 부모님들이 쓰기 쉬운 형태의 디바이스로 만드는 것도 현재 아주 열심히 해내고 있습니다.
현재 연구에는 서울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연세대 산학컨소시엄 외에도 여러 기관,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ASD 디지털 헬스 빅데이터와 진단보조 예측 기술 등 치료제 기반을 구축한 상태입니다. 올해부터 2028년까지는 후속 연구가 진행될 예정으로 전문가들이 참여해 정확성을 더할 전망입니다.
또 치료 모델도 상대적으로 잘 개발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적절하게 digitalize 시키는 작업만 효과적으로 이루어진다면 2단계 정도에서 어느 정도 상용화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처방하고 부모님하고 진료에 활용할 수 있는 정도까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갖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김붕년 교수는 디지털 치료제의 효과성을 검증해 궁극적으로 자폐 아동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최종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진료에만 수년이 걸리는 상황에서 디지털 치료제가 정확한 진단을 돕고 치료의 보편화를 이끄는 전환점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